오늘 본문은 창세기 6장 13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말씀 제목은 홍수 심판 전에 보이신 하나님의 은혜. 노아의 시대에 창세 이후로 전무후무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바로 전 인류에 대한 심판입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심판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세상 종말의 심판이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 심판주로 오시는 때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그 날짜와 때를 알기를 원하지만 아무도 그 날을 알 수가 없어요. 성경은 오직 시기의 징조를 말씀하고 있을 뿐입니다. 예수님조차도 제자들이 그 때를 물어봤을 때에 마태복음 24장 36절에 보시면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아버지만 아신다고 그랬어요. 노아의 때와 같이 그때와 같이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전혀 예상치 못한 때에 심판주로 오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노아의 때는 그 당시 의인은 노아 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노아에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포악함, 부패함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땅과 함께 멸할 것이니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날짜는 말씀 안 하셨지만 노아에게만 알려주신 것이지요. 그러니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날을 소망하며 살 수 있게 하시니 우리는 오직 감사를 드릴 뿐입니다. 성공회의 어느 목사님이 쓴 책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 시대의 대표적 시인인 브라우닝이 쓴 시집을 각기 다른 환경의 피조물이나 사람들이 어떻게 다룰 것인가를 얘기했어요. 침팬지는 그 책을 보고 움켜쥐고 냄새 맡고 먹어보려고 하다가는 갈기갈기 찢어 던져버립니다. 10살 꼬마는 그 책을 자기 장난감 받침으로 씁니다. 40대에 교육받지 못한 주식 중개인은 그 책을 흔들리는 책상다리 받침으로 끼워놓고 그 위에서 서류를 작성합니다. 물론 그 책의 진가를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책에 정신이 팔려서 조용히 읽는데 몸은 이 세상에 있지만 마음은 저 세상에 있는 듯 행복에 잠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 이 세상을 산다는 것은 비록 종말은 다가오지만 마음은 저 세상에 있는 듯 행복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것, 그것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14절로 들어가 보실까요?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노아를 위하여 구체적으로 지시하시는 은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지시는 권고가 아니라 명령이십니다. 방주를 만들되 짓다라는 말이지요. 건물 짓듯이 그렇게 방주를 지으라는, 세우라는 말씀이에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노아를 살리시기 위해서, 복 주시기 위해서예요. 방주를 만드는 데 쓰인 나무는 고페르라는 나무인데, 고페르라는 그 히브리어 앞에 아체라는 말이 붙습니다. 아체는 나무들이라는 말이에요. 고페르는 나무의 이름입니다. 우리 한국 개역 성경에는 잣나무로 번역이 됐는데 잘못된 번역입니다. 그 종류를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삼나무의 일종으로서 조직이 단단하고 수지가 많다고 해서 송진 같은 것이, 묽은 송진 같은 것이 많아서 방수 효과가 뛰어났지요. 그래서 선박을 만들거나 사람이 죽은 뒤에 미라를 만들었잖아요. 미라를 만들고 나서 관을 만드는데 사용된 그러한 재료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만들라고 말씀하신 방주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선박이 아니라 물이 스며들지 않게 만든 대형 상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 배입니다. 방주는 테바라는 말인데 배를 뜻하는 이집트어 텝트에서 유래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또한 이 배는 움직일 수 있는 어떤 엔진이나 돛대나 방향키 등이 없는 거예요. 제멋대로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날 교회가 어떤 인간들, 어떤 무리들에 의해서 교회가 움직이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움직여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방주는 특별히 교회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배에 들어갈 노아의 가족들이나 선택된 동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간들을 막으라고 하십니다. 간으로 번역된 킨님이란 말은 보금자리, 거처를 의미하죠. 아마 그때 당시에 노아의 가족들이 이곳에 거처를 정하며 생활하면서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고 하십니다. 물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이죠. 역청은 히브리어로 코페르라고 하는데 고페르 나무와는 다른 단어입니다. 칠하라와 같은 어근이에요. 그러니까 두 단어를 합치면 칠할 것으로 칠하라 라는 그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나무 수지, 이 송진 비슷한 것 혹은 자연 아스팔트에서 취한 그런 가연성 액체 탄화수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사용했지요. 배와 광주리 등을 밀폐시킬 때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강력한 접착제이면서 방수제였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노아와 배 안에 들어온 생명체들을 보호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역청이란 단어의 어근인 카파르라는 동사는 속죄하다, 사하다로도 번역이 됩니다. 역청과 칠하다는 같은 어근이라고 했죠. 이 역청도 속전, 속죄로도 번역이 됩니다. 이 두 단어를 합치면 속전으로 속죄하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칠해질 때에 방주 바깥의 죄의 물결이 방주 안에 결코 들어올 수 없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마치 오늘날 우리 교회를 말하고 있습니다. 방주는 오늘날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영적인 가르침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의 모임인 교회를 보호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이며 성도들에게 주시는 은혜예요. 그리고 15절에 보시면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방주의 크기가 나오지요. 규빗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라틴어 큐비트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길이를 말하죠. 히브리어로는 암마예요. 팔꿈치에서 손가락 끝까지의 길이를 말합니다. 보통 45.6cm입니다. 길이가 300규빗은 계산을 해보니까 136.8m예요. 굉장히 길죠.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100m 달리기를 한 적이 있죠. 결코 가까운 거리가 아닙니다. 또 여기 보니까 광은 550 규빗이라고 그랬고 높이는 30 규빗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이 지구상에서 지금 가장 큰 배가 무엇일까? 항공모함이죠. 항공모함은 크기가 각기 다르지만 미국 항공모함은 니미츠급이 332.8m입니다. 폭은 77m라고 하죠. 물론 노아의 방주에 배가 넘습니다. 현대 가장 큰 배의 길이에요. 그런데 노아 당시에 이렇게 큰 배를 만든다는 것은 굉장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갔을 것입니다. 오늘날도 항공모함 한 대를 만드는데 보통 1, 2년 걸린다고 하잖아요.
또한 햇빛을 통하여 시간을 알기 위해서 또 환기를 시키기 위해서 창을 만들게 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윗부분을 창으로 쭉 만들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3층으로 하여 필요한 양식이나 물건들을 저장할 공간을 확보토록 한 것입니다. 배에 들어가는 사람을 비롯한 짐승들에게 필요한 생명의 안전을 위해 배의 크기부터 준비한 모든 물건까지 완벽하게 하도록 하신 것이에요. 노아의 가족이 이런 엄청난 배를 만들기까지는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을 예고하신 때로부터 홍수가 시작할 때까지 120년의 유예 기간은 걸리지 않았더라도 수십 년은 좋게 걸렸을 것입니다. 그렇게까지 하나님께서는 참으시며 기다리시는 모습을 보이셨어요. 하나님의 참으시는 은혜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타락한 세상, 패역한 세대를 얼마나 참고 계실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는 17절 앞에 있는 부분을 직역하면 완이 희는이 매비라고 했어요. 바로 이 말은 그리고 내가, 보라 내가 가져올 것이다. 우리 성경에는 일으킨다는 말이 되어 있죠. 그런데 원어는 보라라는 단어와 내가라는 단어가 반복하고 있습니다. 바로 일어날 홍수가 전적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세상의 어떤 재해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식 있는 모든 숨쉬고 있는 모든 산 것들이 다 멸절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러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언약을 세우시는 은혜를 주십니다. 노아와 언약을 세우신다는 말씀이에요. 노아로 인하여 가족 모두가 방주로 들어가게 되고 살아있는 것들 가운데서 선별된 것들 암수 한 쌍씩이 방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얼마나 들어갈까? 조사를 해봤습니다. 현재 땅 위에 존재하고 있는 짐승들, 동물들이 얼마나 될까? 17,600종이 됩니다. 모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한 쌍씩 계산을 해도 35,000 정도 마리가 되죠. 그런데 방주의 크기는 약 12만 5,280마리 정도가 수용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넉넉한 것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어볼 것입니다. 공룡과 같이 큰 동물은 어떻게 됩니까? 몇 마리만 들어가도 자리를 엄청나게 차지할 것 아닙니까? 라고 할 거예요.
근데 새끼 중에서 암수를 들여보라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공룡의 새끼는 40분의 1, 50분의 1 정도의 크기입니다. 성장한 공룡의 크기에 그 정도뿐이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그 모든 것들이 네게로 나오리니 생명을 보존케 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십니다. 먹을 식물들도 너와 그것들을 위해 잘 보관 저축하라고 하시죠. 이 엄청난 명령, 해야 할 일을 노아가 듣고 어떻게 합니까? 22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가 그와 같이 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엄청난 것들을 말씀하시는데 그것들을 다 했다는 얘기입니다. 명령하신 대로 준행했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순종케 하는 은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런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순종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는 것은 정말 어렵고도 힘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를 주셔야만이 우리가 순종할 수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노아의 시대에 홍수를 일으키기 전에 이런 은혜들을 노아에게 주셨어요. 오늘날 우리도 그렇습니다. 마지막 때가 언제 닥쳐올지 우리는 모르지만 우리는 늘 종말을 준비하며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그날을 준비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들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오늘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십자가에 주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 크신 사랑 너무나 고마워라. 예수님의 십자가 이제는 나도 지고 이 생명 다 바쳐서 주님을 따르리라.
우리에게 믿음과 소망을 주시며 사랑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셨네. 예수님.